1경기 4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와, nice 커팅. 까비. 와, nice.
왼쪽 되게 뛰어요. 되게 많이 뛰어요. 야, 우리 돈다, 돈다. 형님 너무 가야 돼, 너무 가야 돼.
Nice 쓰리 찬스. 우, 세셀라. 어, good D, good D. 사이드. Nice 리바. Good shot. 오, 강한 디펜스. 속공의 신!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왼 돌아요, 왼 돌아요, 왼 돌아요.
5초. Nice.
나이스 속고.
역전.
역전.
공격 급해. 5초.
와, 자기가 던지고 자기가 리바하기. 엄청난 활동량. 오, 재호형 스틸! 복수의 스틸! <laughs> 오, 호진이 수비 빡세게. 5년만 젊었으면 호진이가 뺏었다. <laughs> 호진이 5년만 젊었으면 뺏었다. 찬스. 나이스 리바. 아, 화이트의 활동량이 압도적인 것 같아요. 오, 다족 돌파! Good D!
3분.
아, 어떻게 자세가 안 무너지고 저렇게 안정적이시지?
세대를
아,
피하면 끝이야.
저분은 헬스도 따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지 혼자.
농구에 헬스까지 하니까 저렇게 몸 밸런스가 좋으신 건가?
5초!
까비! 나이스! 그 RS 팀은 어떻게 다들 이렇게 야투가 좋으세요? <laughs> 이들이건 3점이건 다들 슛 없는 사람이 없던데.
여러 명이죠. 여러 분류가 있죠.
<laughs> 아, 저희가 본 건 일부의 일뿐인 거예요? <laughs>
친한 사람.
한 번 더! Good D! 재우 형의 3점? 계속 재우 형을 마크하는 호진이. <laughs>
이야!
오. 엄청난 고가.
1분 5초.
아, 까비. 두띠가 만들어낸 실책. 저희 저번 주에 새로 오셨거든요.
저분이요? 빨간 신발?
예, 빨간 신발 저분이 저번 주에 게스트로 오셨는데 새로 들어오셨어요.
잘 뛰시네요.
그래가지고 엄청 잘하셔요.
37초. 2점 차.
계속 리드를 유지하는 화이트. 나이스 찬스. 아무도 새 신랑을 막을 수 없다. 17, 16, 15, 14, 13, 10, 9, 8, 7, 6, 5, 4, 3, 2, 1. 역시 KT와 모비스의 명승부 1경기 4쿼터 블랙 56 화이트 55 KT 승리.